박정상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대결이 홍성지, 김은지 선수의 대국입니다. 김은지 선수가 여기까지 지금 일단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금지우 선수와 이현호 선수를 연파하면서 지금 사 회전에 진출을 했는데요.
네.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높은 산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세가 좋은 홍성지 구단과의 대결입니다.
홍성지 구단이 무슨 역주행을 하는 느낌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랭킹도 십칠 위에서 십육 위로 다시 십이 위로 끌어올렸고요.
네.
바둑리그에서 십일 승 삼 패로 활약할 정도로 어, 주변 동료 기사들로부터 뭐 제삼의 전성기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엘지배 조선일보 기왕전 어떤 대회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일보 한국기원 주최 주관입니다. 일곱 명 뽑습니다. 중국 네 명, 일본 한 명입니다. 국내 선발전은 각자 한 시간, 초읽기는 사십 초 오입니다.
네, 엘지배만의 특징이라면 이 국내 선발전과 이 세계적인 기사들이 그 겨루는 본선의 제한 시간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네. 네. 네.
특히나 거기서 더욱더 주목해야 할 점은 여유 있게 시간이 주어지다가 초읽기가 일 분이 아니라 사십 초입니다.
네.
그래서 선수들이 조금 당혹스러울 수 있는 사십 초 초읽기가 갑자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시간 관리에도 굉장히 신경을 써야 하는 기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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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네 명, 중국 두 명, 일본 두 명, 대만 한 명, 국가 시드 주어지고요. 전기에 이제 우승 준우승을 중국에게 다 넘겨줬어요. 좀 가슴 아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전기대회에서 사 강에서는 한중이 이 대 이 구도였습니다만 한국의 강동윤 선수와 신진서 선수가 패하면서 결국은 중중 대결이 되었고요. 한국으로서는 지난 대회에서 좀 아쉬움을 이번 대회에서 털어내야겠습니다.
네, 우승 삼억 원, 준우승 일억 원입니다. 홍성지, 김은지, 랭킹 십이 위, 구십사 위 랭킹으로는 홍성지 선수가 뭐 많이 높습니다만 김은지 선수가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으로는 절대 방심할 수 없는 한 방 있는 선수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의 랭킹만 놓고 보면 사실 뭐 엄청난 차이죠. 십이 위와 구십사 위라면 꽤나 커리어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지만 이 김은지 선수를 상대하는 선수들의 어떤 부담감, 그리고 김은지 선수가 가지고 있는 그런 폭발적인 힘, 뭐 이런 것 등을 생각해보면 아무리 홍성지 구단이라고 할지라도 그 한 방을 분명히 조심하고 있을 겁니다.
네. 네. 홍성지 선수, 김은지 선수. 홍성지 선수가 조금 전에 뭐 역주행 뭐 랭킹 많이 올라왔다고 그랬는데 그 비결이 뭘까요?
어, 최근에 이제 홍성지 선수의 일상생활을 들어보면 역시나 저는 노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홍성지 선수가 뭐 원성진 구단 같은 선수도 마찬가지인데 이 나이가 든 선수들이 다시 역주행을 했을 때 보면 그 어린 시절과 다를 바 없이 공부를 하고요.
네. 음.
특히나 홍성지 선수는 인터넷으로 실전 대국을 많이 하면서 실전 감각이 굉장히 날카로운 그런 상태입니다.
예. 네. 자, 엘지배 조선일보 기왕전 국내 선발전 사 회전 시작합니다. 이 층 대국장입니다.
박영훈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뭐 이창석 선수, 한태희 선수, 여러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마스크를 한 선수들도 있고 안 한 선수들도 있고요.
예.
자율입니다.
신민준 선수와 김정현 선수의 대결 모습 또 보이네요.
아.
김은지, 홍성지.
자, 김은지, 홍성지. 제이십팔 회 엘지배 조선일보 기왕전 국내 선발전 사 회전입니다.
네, 요즘
향후 십 년간 우리 여자 바둑계를 책임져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들릴 정도로 요즘 김은지 선수의 활약은 무섭습니다.
요즘 김은지 선수가
네, 뭐 여자 바둑계도 여자 바둑계인데 사실 동나이대에서 남자 선수들과 비교를 하더라도 거의 탑급의 재능을 갖춘 선수이기 때문에
예,
예,
네, 앞으로 어디까지 뻗어갈 수 있을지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홍성지
홍성지 선수 이천이십삼 년 성적 보니까 무섭네요.
선수네요.
이십일 승 육 패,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네,
네, 지금 통산 성적이 육십삼 퍼센트 정도인데 올 시즌 성적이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확실히 역주행을 하고 있는 어, 어떻게 보면 좀 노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선수인데
그러니까요.
네.
최근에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바둑리그 보니까 홍성지 선수보다 나이 많은 선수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네, 몇 명 없죠. 뭐 황소 삼총사나 조한승 구단 몇 명 없습니다.
네. 예. 각자 한 시간 초읽기는 사십 초 오 회입니다. 덤은 여섯 집 반입니다.
네, 홍성지 구단의 첫 번을 시작을 하는데요. 네, 홍성지 구단의 첫 번을 시작을 하네요.
네, 홍성지 구단의 흑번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김은지 오단 하면 역시 좀 더 전투적인 기풍으로 알려져 있고요.
김은지 오 단 하면
네.
수읽기가 아주 막강합니다.
그리고 아, 그 반면에 홍성지 구단은 김은지 선수에 비해서는
그에 반해 홍성지 구단은 어, 김은지 선수에 비해서는 좀 더 전투적이라기보다는 좀 더 무난하게 그리고 유연하게 그렇게 판세를 이끄는 것으로 유명한데 최근에 보면 그래도 상대가 무리를 했을 때는 가차없이 응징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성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예,
뭐 이 라운드 이 회전 때 김은지 선수 대국 중계를 했는데, 그 금지 선수와 대국이었는데 두 선수가 거의 두 시간 동안 참더라고요.
이런 그 김은지 선수의 김은지 선수를 했었는데 대결했는데 그
그냥 어, 전투적이다, 김은지
네.
무킨 선수 또 대박이다.
선수 뭐 적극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서로 참는 거예요.
네.
답답해서 아주 그냥 혼났습니다.
혼나.
김은지 선수가 전투적인 성향이 있고 수읽기를 바탕으로 하는 바둑인 것만은 분명합니다만 이 선수도 굉장히 두터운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참는 바둑도 꽤 많이 등장을 하기도 하고요.
네. 예. 네.
그래도 기본 베이스는 역시나 그 막강한 수읽기를 바탕으로 한 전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근데 후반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수읽기 덕분이겠지만은 한 번 찬스가 오니까는 바로 그냥 딱 그 장면에서 끝내버리더라고요.
후반에 그 지구 그 한 번 찬스 보니까 끝내버리더라고요.
네. 김은지 선수가 지금보다도 한참 뭐 실력이 떨어지던 시절에도 어, 자신보다 랭킹이 한참 높은 선배들과 같이 사활 대결을 펼치면 만만치 않았거든요.
네. 네.
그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사활풀이에는 일가견이 있었고요.
어...
사실 뭐 사활풀이라는 것은 결국은 수읽기이기 때문에 전투 능력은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박정상 해설위원이 국가대표 코치할 때 김은지 선수도 국가대표 했었죠.
위원회 그때 김 선수도 그때 했었죠.
네, 청소년 대표팀에 있었죠.
네.
저랑도 같이 사활을 많이 풀었었는데요.
네.
아, 네.
그때 뭐 말로는 서로 이제 라이벌이라고 하면서
라이벌이다 뭐뭐.
음.
좀 먼저 풀면 상대를 놀리기도 하고 했었는데 나중에는 제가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박정상 해설위원회.
박정상 해설위원에게 뭐 사활에서 그렇게 할 정도면은 정말 무서운 선수네요.
네. 그렇네요.
그리고 그것이 벌써 몇 년 전이니까요.
<laughs> 네.
네.
네, 네.
지금은 뭐 제가 아예 상대도 안 되는 정도의 수읽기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어, 홍성지 선수가 약간은 비틀어간 느낌도 있는 한 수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렇게 빨리 착점했다는 것은 분명히 어느 정도의 연구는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예.
실제로 인공지능이 그 자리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아.
어,
근데 원래 우하귀 쪽에서 처진 날일자로 흑이 날일자 두는 게 조금 깎이지 않습니까? 이게 내리는 게.
이수요.
예.
네, 근데 최근에는 이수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예, 갑자기 또 나오더라고요.
네.
깎여서 안 뒀었는데 요즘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높게 두었을 때 이쪽을 한 두 번 정도 밀리는 게 백에게 두터움을 준다라는 의미가 하나가 있겠고요.
네. 네.
또 하나는 뭐 바로 붙이진 않습니다만 한 칸 띄었을 때는 언제든지 이쪽 귀를 붙이는 수가 좀 통렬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최근에는 한 칸만큼이나
네.
아, 참 급하기도 하네.
날일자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음.
뭐가 이렇게 급하다 빨리빨리 나오더래.
인공지능 하면은 보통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것도 계속 지금 변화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선수들마다 조금 다릅니다만 뭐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차이는 사실 거의 기풍이라고 봐도 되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여기를 좀 더 추천한다.
네. 네. 음. 네.
하지만 나는 일 퍼센트 낮은 이쪽을 선호한다. 이런 기사들도 여럿 있습니다.
아. 네.
네. 최종 파트?
자, 진행 빨리 되고 있습니다.
아까 저희가 이제 홍성지 선수가 삼십 대 후반에 다다랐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역주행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
사실 나이가 들어서 왜 바둑이 뭐 약해지고 랭킹이 떨어집니까? 라고 저도 질문을 많이 받는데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정답은 아니겠습니다만 역시나 이 시시각각 변화는 바둑의 트렌드를 나이가 들수록 좀 읽지 못하는 면이 있거든요. 그 트렌드를 읽으려면 매일매일 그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서 그 트렌드를 쫓아갈 수가 있는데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같이 연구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런
네. 음.
네.
면에서 좀 뒤처지기 마련입니다.
네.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홍성지 선수가 인터넷 대국을 많이 하는 것으로 이제 그것을 극복하는 것은 어, 굉장한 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겠네요.
인터넷 대국 김은지 선수도 많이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홍성지 선수 삼십 대 후반의 기사가 인터넷 대국을 많이 한다.
네.
어, 흔치 않죠.
네, 맞습니다. 실제로 김은지 선수도 인터넷 대국을 많이 하고 홍성지 선수도 인터넷 대국을 많이 하는데요.
음. 네.
재미있는 점은 두 선수가 애용하는 인터넷 바둑 사이트는 다릅니다.
<laughs>
그래서 두 선수의 만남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
예.
예.
실명이 아닌 아이디로 두는데도 그 프로들끼리는 서로 다 누가 누군지 알더라고요, 보면은.
네, 아이디로 둘 때도 웬만하면 알고, 그리고 최근에는 거의 대부분의 사이트가 실명으로 대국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 예.
뭐 그래도 거의 알죠. 네.
네, 한 칸 뜁니다.
네, 방금 전에 좀 재미있는 변화가 나올 뻔 하다가 지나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여기 찝은 수는 어떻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지금 순서를 보시면 여기를 찝고 이으니까 이렇게 한 칸 뛰어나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 찝은 수가 살짝 아쉽다고 인공지능은 이야기하는데요.
음.
어, 근데 이거는 좀 생각하기 어렵네요. 여기를 찔러서 이렇게 끊고, 만약 백이 반대쪽을 이렇게 꼬부리면 흑은 이쪽을 찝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를 끊어서 젖히면 끊어서 잡을 때 양단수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끊는 수를 노리고 찝은 걸로는 나와 끊는 수도 유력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네. 예. 끊어요. 아, 예. 네.
정말 생각하기 어려운 발상입니다.
설명을 들으니까 어, 이걸 왜 생각 안 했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
네, 근데 모양상 뭔가 백돌이 이곳에 먼저 있고, 게다가 여기를 꾹 누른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백이 좀 두텁게 둔 수인데 거기다 대고 반격을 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흐름에 있어서는 좀 생각하기 어려운 발상이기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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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 홍성지 선수도 지나친 것 같아요. 김은지 선수는 뭐 워낙 대국도 많고, 게다가 뭐 그 국가대표팀에서 현재도 이제 청소년 대표팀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요.
네.
청소년 대표팀에서 훈련을 많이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최신 트렌드 포석이나 아니면 부분 부분 접전에서 아주 어려운 정석 진행, 뭐 한수 삐끗하면 낭떠러지로 가는 그런 진행에 있어서도 굉장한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대부분의 형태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어요. 그것은 이제 어제 있었던 대국에서도 드러났는데요.
네.
어제 이현호 선수에게 이제 초반부터 밀어붙여서 완승을 거두었는데, 제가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 초반에 나왔던 형태가 김은지 선수가 속한 이 바둑리그 팀에서 같이 공동 연구를 했던 형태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서 김은지 선수와 대국할 때는 사실 좀 초반을 조심조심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홍성지 선수는 단체 연구한다는 이야기는 별로 못 들어봤어요.
네, 최근에 홍성지 선수가 속한 정관장 팀도 이제 팀에서 모여서 연구를 했다고는 들었는데 그게 이제 아주 정기적이진 않아서요.
네.
김은지 선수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초반에 어려운 형태에 있어서는 약간 연구가 부족할 여지가 있습니다.
음. 홍성지 선수가 선수가 힘이 지금 성적이 좋으니까 팀도 뭐 플레이오프 진출 확정했다는 이야기 얼핏 들었습니다.
네, 뭐 플레이오프 진출은 확정이 되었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승점 일 점만 보태면 정규리그 일 위가 확정이 됩니다.
예. 예.
거기에는 뭐 홍성지 선수의 활약이 절대적이었고요.
절대적이죠. 어, 또 사실 기대 안 했어요. 반타작보다는 좀 잘하겠지. 그래도 이제 그동안 쌓아놓은 성적이 있으니까 그랬는데 뭐 다승 랭킹 뭐 이 위, 삼 위 이러고 있으니.
네. 아, 날카롭습니다. 지금 저 자리가 아마 홍성지 선수가 가장 걱정했던 자리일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실제로 인공지능이 추천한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냥 백이 자신의 약점을 이쪽으로 보호한다면 흑은 이수와 이수 교환만으로 득을 받기 때문에 귀를 날일자로 지킬 수가 있는데요.
네. 음.
일단 저렇게 하나 미끄러져 들어가는 수가 흑이 뒤로 붙여만 준다면 저 교환은 악수가 될 리가 없습니다.
네. 지금 이 선으로 붙였잖아요.
네.
어, 모 붙이고 젖히는 변화를 먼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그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여기 붙인 수로요.
예.
붙인 수로 여기를 붙이는 수요.
네.
이렇게 붙이고
예, 젖혔을 때 그거는 안 되는 건가요? 무리인가요?
어, 일단은 여기를 끊고 이렇게 밀면 결국은 뒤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데요.
네. 없는데 끊어져 가지고 안 좋다.
네. 이런 식으로 되고, 아니요. 좀 더 수읽기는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근데 느낌으로는 백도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을 호구치는 것과 아래를 젖히는 게 맛보기가 되어서 흑이 약간 위험한 작전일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를 두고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안 끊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만히 밀어서 연결을 하면 대신에 이제 귀 쪽은 백이 보호가 되니까요.
아. 예.
좀 더 실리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좀 뭔가 붙여서 두게 되니까 저 날일자에 흙이 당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살짝 들어서 한번 반격을 생각해 봤습니다.
네.
네.
지금도 백이 어, 인공지능의 생각대로 쫓아가기는 참 어렵네요. 아직 여전히 여기 흑이 나와 끊는 약점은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백은 이쪽을 어떻게 보호해야 될지 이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 그냥 이쪽을 지키는 것은 좀 느리고 어차피 흑이 이렇게 받는다면 이 교환이 결과적으로는 크게 득이
네. 네.